배터리가 몇 프로려나?
핸드폰이 바뀌었다?
형 존나 삐지 핸드폰. 어때? 이거 봐, 화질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이거 포케이로 찍는 거라니까 지금?
이야.
백팔십 프레임인가 그래. 백이십. 이 백이십 번 찍는 데잖아, 초에 따다라라라라. 이거 안 깨지잖아, 그지?
어, 화질이랑 이게 움직이는 게 아예 다른데?
그지?
그 전 거랑?
그 배터리 엄청 빨리 나네. 배터리 수명 진짜 길거든? 근데 지금 세 번 찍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 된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아, 아까 슈팅 때린 거 넣었어야 했는데.
꺼지진 않겠지? 아, 그러니까 그거 좋았는데.
잘만 하는데.
어, 발등에 딱 걸지, 딱 걸렸지.
네, 네. 근데 너무 정면으로 와가지고. 아, 역시 몸으로 바꾸니까 숨이 안, 안 쉬어지네.
<laughs> 아, 진짜 왜 그러세요, 형. <laughs>
왼손 깨지는 거.
어, 좀 더 뛸래?
좀 쉬어도 돼.
바꿔줄게, 바꿔줄게.
네.
나, 나 나갈 때 바꿔줄게.
아, 몸 상태가 별로 안 좋네.
감기 걸렸으니까 당연히 안 좋지.
유미 감기야?
예.
저리 가.
유- 유미야, 너가 이거 사람 좀 해줘. 잡아줘.
네. 그럼 제가 잡을게요.
괜찮아.
그럼 나 교체할 때 내가 바꿔줄게. 유미야, 유미야.
제가 잡.
그래. 어, 귀찮.
<laughs>
진짜 한잔 할까?
좋죠.
아, 미리 미리 얘기해야겠다, 그지?
예. 이야기해 주시면 다음날 빼놓겠습니다.
다음날?
예.
출근 안 하게?
뭐 출근해도 먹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쟤 왜 저러냐고. 어? 유미야, 너 서울 살지 않냐?
네, 맞아요.
어디?
저 사당이요.
응?
이제 이사 와.
어디로?
신혼집에서.
어디?
여기 아파 두진 아파트요.
어디?
두진 아파트 여기 신갈 아이씨 바로 옆에 있는.
어, 진짜?
예.
오, 나이스. 훨씬 가까워지네?
네, 아마 십이월 달에 들어올 것 같아요.
오, 결혼 언제 해?
계약은 했어요. 결혼 내년 오월 이일이요.
미리 먼저 사는 거야?
네, 혼자 혼자.
아, 혼자?
예, 우선 주 여자친구 주말에만.
얼마야, 전세?
아니요, 매매로 샀어요.
어!
싸게 샀어요. 이억 육천.
몇 평이야?
이십삼 평이요.
십삼 평?
아버님, 아버님 부동산 하시면.
아 진짜? 야, 두진 아파트가 어디야?
여기 맥도날드 뒤 아니 버거킹인가 맥도날드. 여기.
그 비엠더블유 있는 거 있죠?
어!
어,
거기 뒤에.
그 위에?
예요.
그 위에 아파트 단지?
예예.
여기 바로 가, 바로 옆에 아니야?
네, 맞아요.
어.
까비.
거기에요.
아니 그 언덕.
뭐 맞아요.
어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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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거기 앞에 갈비집 하나 있잖아. 고깃집. 알아? 빨간 색깔 간판?
왕도 왕도갈비인가?
어 맞아 맞아.
예예. 예.
형 거기 존나 좋아.
아, 거기 거기
거기 개맛있어.
요, 나이스!
거기 진짜 개맛있어. 형이 한번 가, 거기 거길 가서 먹어요.
거기 거기 진짜 오래됐어요.
맞아. 어떻게 알아?
저 원래 신일 신일 아파트 살았었어요.
거기 바로 앞에가 신일 아니야?
네, 맞아요.
두진은 그 옆이야 그럼?
예, 그 바로 뒤에.
아, 그 파리바게트 있는데 그 로터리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거기 맛있어.
아, 다 쓰는 거 아니야? 여기 싫었어. 아, 좋다, 이거. 진짜 너무
야, 저건 파울이냐?
어,
야, 방금 파란색 한타 한 건 파울, 파울이야.
대엽이가?
어.
어, 좀, 조금, 아마추어에서는 조금 위험한 플레이 잡아줘야지. 파울이라고 하기 좀 애매한데 저건 위험한 플레이라서 심판이 좀 잡아줘야 돼.
음.
저게 계속되면 이제 싸움이 되는 거지.
그렇지. 어우, 성빈.
인준, 인준!
성빈이는 어디에도 있어, 어디에도. 할 수 있다! 오, 방금 고개 페이크 봤어? 고개 페이크? 왼발 마무리한다, 마무리한다.
동물꼬리 페이크 쌉티죠. 오, 됐어!
오! 오, 인준이 방금 고개 페이크 개멋있어. 아, 거기로 이사 가는구나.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 그,
축구도 개이득이지 뭐.
개이득이네. 이거 한 십 분 걸리나?
차 타고 팔 분 정도 걸리던데.
그래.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냐?
아, 야, 이건 진짜. 아니지. 신갈 아이씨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 가면 여기잖아.
맞아요.
오른쪽으로. 그래.
제가 지, 지금 올 때 그렇게 와요.
그래.
십이월에요.
다시, 다시, 다시. 와우. 아, 서현이 형도 서현이 좋네.
어우, 소연이 잘한다.
아, 안 건드렸어, 그래도.
아, 이건 좋다.
어우, 영훈이 good.
좋다, 영훈!
어우, 영훈이 나이스다.
프리.
아, 난 진현이가 저게 좋아. 이게, 이게 feinting이 좋아.
Nice, nice, nice.
오.
컨트롤해, 컨트롤!
제가 윙이라고? 저게?
다쳐, 저렇게 하면.
아, 근데 미르도 난 괜찮았던 것 같아. 공간이 넓어서 재밌어.
넓어 플레이가 좀.
음, 맞아. 윙 플레이가 재밌어.
난,
그러니까 여기서는 안으로만 쳐도 거기서는 바깥으로 드리블이 되더라니까.
에이, 봤잖아, 봤잖아.
진현이도 갈수록 잘해지는 것 같아.
나 진짜 하얀.
민준이는 좀 약간
나는 내려가지. 나 하얀하고 있어.
뭐, 아, 왜 그러는 거야, 근데?
나 군대, 군대 갔다 오고 생각했어.
꽤 오래, 오래됐네? 십 년 됐네.
스피드 멈춘 거지, 스피드 멈춘
군대 얘기, 지금 그 스피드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
스피드도 많이 처지고 있어, 지금. 노화로 인해서.
좋다. 이야, 기가 막혔다. 아우.
아, 그 이강인 패스였는데.
음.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유 이십이가, 어어어.
<laughs>
이강인 패스였는데, 박준 못 받았어.
어.
박준 못 떴나? 박준이 저기 제트디 갈기잖아. 식신인가? <laughs> 박준이 아닌가?
박준 누구야? 성빈이 슛 해봐, 성빈이 슛!
네? 성길이 형인데, 성빈이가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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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성빈이 슛 있어. 동, 동건이가 성빈이 무회전 슛 따라하는 거 있거든?
어우,
똑같이
핸.
힘들어.
동건아! 동건! 성빈이 슛 해, 성빈이 슛! <laughs> 성빈이 슛!
Good.
들어가? 들어가?
아우.
사십육 분에 바꿀게.
근데 나 성빈이 형이랑 바꾸면 나 오른쪽 있는데 오른쪽 한번 해볼까?
아, 저기 뭐냐. 우미야, 몇, 몇 분이야, 지금? 촬영?
지금 구 분이요.
아니, 아니, 아니. 그것도 하면 안 돼. 구 분, 구 분. 됐어. 똑바로 찍어. <laughs>
아, 성길이 형이랑 바꾸면?
내가 오른쪽 윙 뛸게. 오랜만에 한번 쪄보지 뭐. 재밌을 듯.
아이고. <laughs> 야, 순우야! 일로 와! 야, 순우야! 일로 오라고!
너, 너 어디 포지션이?
미들이요.
아, 근데 진현이 형한테 혼날 것 같은데, 믿음으로.
형 그냥 공격했어요. 제가 뭐 힘이 있겠습니까?
아, 혼날 것 같아. 지금 다.
사이 사이 그렇지 영훈.
아, 영화 잘 나왔다. 성길이 형 너무 뻔했어요. 아, 저 형 왜 이렇게 웃겨, 진짜.
너무 아리였어요.
인준이 빡치네. 성길이 형 진짜 자기 뺏어서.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방금 들었어? 뭐라 하지? 같은 실수 반복 안 한대잖아. 성길이 형한테 두 번 뭐라 안 한다고 이제. 성길이 형한테 뭐라 한다고 중간에. 야 주고 뛰란 말이야! <laughs> 가! 인준아 가!
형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인준아 가! 가! 인준이 가! 인준이 가라고!
아, 순간 놓쳤어, 웃겨가지고.
성길이 형 하고 싶으신 거 다 하는 것 같아 오늘.
형이랑 이제 교체 교체여가지고 내가 봤을 때. 준비라고 임마라는 거. 처음 들어보면, 처음 들어보면 표현인 것 같아. 준비라고 임마.
오늘 오늘
아, 이 형, 이 형 빼면 안 되겠는데?
오늘 힘이 너무 좋으신데 성길이 형.
이 형 빼면 안 되겠어.
어우 진현이 어우
위험해, 진짜 위험해.
칭찬하자마자
아, 설마, 아, 정말.
어, 성기, 성기, 성기!
그렇지, 쉽게 주고 가란 말이야.
형이 제일 어려워요. 형 시켜줘! 됐다.
마무리야!
됐다!
나이스!
야, 멋있었다.
성길이 형도 성길이 형.
형, 형 나오세요.
아니 아니 근데
아,
열 개 들어, 열 개 들어.
안 돼.
그래, 센터백으로 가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아니면, 야, 야, 아니면은 재엽아, 너 센터백 내려와. 승우야, 너가 오른쪽 윙으로 와. 중영이가 왼쪽 가고. 아, 왼쪽 가, 왼쪽 가. 재엽이야, 센터백 내려와.
와, 최선을 다했다 진짜. 아, 성규 형, 아, 너무 웃겼어요, 진짜로. 근, 어, 한 두 달간 동안 제일 웃겼어요.
아,
아, 그냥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눈물 났네.
눈물 빼야 돼.
아,
아, 순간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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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 놓쳤어요.
아,
아, 너무 웃겨가지고.
아 성길이 형 진짜 너무 웃겼어. 진원이 형을 볼까요?
밖에서 나도 못 듣고 있어.
진원이 형을 진원이 형도 그것도 반이라서.
아, 다 근데 거의 그렇게 가는데.
그렇고 형진이도 그렇고 유준이도 그렇고 동준이도 그렇고 진현이 형 뛴다. 어, 고생했다.
어, 고생했다.
아, 고생.
야, 고생했다.
아, 그랬습니다.
동건이도 그렇고
아, 아, 나이스, 나이스.
형은 희생을 해야 돼 결국에는.
아, 씨.
이게 동건이 지금 우리가 그래도 이게 되게 원래 진현이 형이 이미 이 쿼터 안 하면은 이게 좀 아쉬워한 거 같아.
아, 성민이 텐션 장난 아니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성민이 한 골 넣네. 누구랑? 이거 누구랑? 윤민이 일단 톱을 들어가야 돼. 동건이를 내려야 되거든.
오케이.
좋아.
오!
오!
뭐야? 오, 죽는다 드디어.
패스가 안 돼.
어우, 무릎, 무릎 나갈 뻔했다.
준원이 형, 형이 센터백 갔어? 아, 형, 형 교체해도 돼? 윤민이 십 분 뛰어도 돼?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이 분 뒤에, 이 분 뒤에. 어? 이 분 뒤에 바꿀 수 있어? 어. 안 돼?
형 처음 쳐요. 무릎 안 좋은데.
어. 윤민아, 너 들어가면 동건이 미드필더 가라고 네가 올리면 돼?
예.
너 조커니까 십 분 동안 존나 빡세게 뛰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이제 좋아.
천천히 가, 가, 가!
승우야 한 발 내려서 받아라 받을 거면. 이 대 셋. 나이스. 와, 나이스.
아, 까비.
준비야 내려왔다.
없어, 없어, 형제 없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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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잡아.
아, 나이스.
이제 나가면 바꿔.
네. 어?
야, 바꿔라. 저 뭐야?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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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치명적인 실수.
하이라이트를 만들어야 돼. 이준이!
아, 성규 형 때문에 웃겨서 못 보겠어 진짜. 진짜.
분위기 좋다. 진현이 봐도 되고.
앞으로 가.
진현이 봐도 되고.
그냥 바로 써도 돼요?
오케이.
먼저 줘야 돼. 미리 줘야 돼요.
어디야?
야, 찢었다.
진현이가 쩔로 뛰고 있는 줄 알았던 것 같아.
와우.
어우.
오, 성민 좋아.
업 아니야?
뭘 한 거지 도대체?
진현이 줘도 돼.
야, 몇 분 안 남아서 많이 뛰어.
형 십 분 나가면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만나 나가면 바꾸게. 공이 안 나가 근데.
어.
인주 천천히, 인주 천천히. 형주 사람부터 사람부터.
인준이 사람. 반대.
어떻게?
와우.
크, 역시 야동춘.
인준이 형 몇 번 뛰었대?
이코 반.
인준이 형 준원이 형이랑 인준이 형이랑 바꿔 형 돌아가면.
진원이 형 똑같아. 아 나 안 들어갈 거야, 나 안 들어갈 거야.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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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왜 교체 좀 할게요. 진원이 형! 동건아! 니들 내려와. 아 이제 안 들어. 이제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화이팅 화이팅!
준원이 형.
나 진원이 형이 나가면. 지금 이코 반밖에 못했어 지금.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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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아쉬울 거야, 아쉬울 거야.
다 돌려놔. 근데 진현이 형. 여기 다시 여기.
가자.
오케이.
와우!
와우.
유민아, 아이고야 유민아.
견뎌, 견뎌.
아우 아우 정말.
유민아 세게 사이드 먹어놔야 돼.
아우 아우 안 되네.
밴드 밴드.
오.
인준이 건데?
와우!
아우 다 밀어.
왜 피해?
다 밀었어.
와서 받아. 야동춘.
오!
스루 패스! 나이스 스루 패스!
오, 저도 어디였지?
왜, 왜 안 나와?
동춘이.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
짧았어 패스.
그래?
킬패스, 킬패스.
어, 킬 패스. 우리 팀 킬 패스.
얼마 안 남았어! 열심히 뛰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지금 이거 거기를 쳐다봐.
진원이 형 삐진 거 같은데 동규 어떡하냐?
기사, 기사, 기사. 짐 싸서 간다.
아, <clears throat> 좀 길어.
길어.
급하다.
좀만 천천히 해!
콜 좀 많이 해요 콜.
골이 없다, 골이!
아, 성길이 형 나오니까 금방 조용해지네 진짜.
성기현이.
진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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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맞아.
넘어가.
원래 이거 있긴 한 거죠?
이기고 있는데 지금 분위기가 너무 다운돼. 어?
와우!
말해, 말!
왜?
집중해!
동규야 오늘 손흥민 봤어?
왼발슛.
오늘 교체 당하는 거 봤어?
아니 저 그냥 놀던 애가 없어.
교체 나올 때 교체 나올 때 짜증내면서 나왔거든? 약간 진원이 형 그런 느낌을 해주면 된다. 선수 관리 차원에서 교체한 거라고.
어이구!
눈앞에 있는 사람 줘요. 눈앞에 있는 사람.
말 많이 해!
세 번 이상 터치하지 마!
한 번.